이제 딸 얘기해야죠.
수환이.
수환이.
큰 인물이 될 것 같아요, 이 배우는.
전 제2의 전도연을 감히.
진짜?
이미 사실은 김수환은 진짜 연기 천재라는 이야기가 너무 많이 있었고 진짜 감동적인 연기를 이미 너무 많이 보여줬어요.
네. 차이나타운에서 김고은 씨의 어린 역할로 등장을 하는데 거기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장면이 트렁크에 김고은 씨가 갇혔는데 그 안에서 어렸을 때 자기의 모습을 보고 그냥 환영을 보고 대화를 하는 장면에서 나오지 말 걸 그랬어.
그러네. 맞아요. 처음에. 네.
그냥 죽어버릴 걸 그랬어.
네.
나가지 말 걸 그랬어. 그냥 여기서 죽어버릴걸.
그 화면을 거의 장악해요, 김수환 씨가. 근데 저는 이번 영화에서도 공유 씨랑 그런 둘만이 있는 감정씬들이 있잖아요.
네.
전혀 밀리지 않고 네, 오히려 그 씬의 긴장감을 김수환 씨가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닌가 느껴질 정도로 감정이 깊은 배우인 것 같아요.
네.
네네.
무슨 무서워요, 그래서.
네.
막 마지막에 막 오열하고 이럴 때는 헉, 애기가 저렇게까지 해도 되나 싶을 정도의 연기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돈이 좀 그리고 연기도 약간 뻔하지 않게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역들을 다 매도하는 건 아니지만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누가 한 선생님이 가르쳐준 것 같은 연기의 쪼들이 다 있거든요. 근데 수환이는 정말 어디에서 아무도 안 하는, 다른 어린이들이 전혀 안 하는 걸 하고 있죠.
부산행 이후로 우리 김수환 배우가 올해와 내년에 개봉할 영화 벌써 4편이랍니다.
하정우, 차태현, 마동석 씨 주연의 신과 함께라는 그 대작에도 출연하고요.
오.
황정민, 소지섭, 송중기 씨가 같이 나오는 군함도에도 모습을 보일 예정이라고 해요.
와, 근데 정말 쟁쟁한 배우들이어서 이 수환이가 이 배우들하고 어떤 케미가 만들어질지 진짜 궁금하다.
네. 네, 너무 신나네요.
근데 절대 안 밀릴 것 같아.
네.
네.
영화보다 재밌는 무비버스터즈.